안녕하세요. 살리시오 고등학교 1학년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 교재 140여 쪽에 있는 J23 미니 강의를 제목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요. 자, 이거의 키워드는 여러분이 익숙한 키워드입니다. 자, 뭐라고 쓰느냐? 자, 스스로 학습이 가능하죠. 그래서 발전과 파급력이 아주 클 수밖에 없는 AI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은 스스로 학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however부터 볼까요? 그러나, 자, if you were to consider all the task. 자, 이게 that 꾸며주고 있죠. 자, 모든 사실들을 고려한다면 어떤 모든 사실들입니까? AI powered machines. 바로 AI로 동력이 공급되는 기계들이 실제로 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과업들을 고려한다면, 여기까지 M 처리가 되겠었죠. It would be quite mind-blowing. 이것은 꽤나 mind-blowing 할 것입니다. mind-blowing 하면 놀라운 일일 것입니다. 즉 AI에 의해서 공급되어지는 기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고려한다면 자, 그는 실로 놀라운 일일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 were to 하나 챙겨놓으시고 이거 뭡니까? 가정법 과거 체크해 두시고요. 여기 were to 있고 여기 would be 가정 과거 맞고 있겠죠. 그러면 여기 would be 대신에 would have been 쓰면 맞다 틀리다? 틀리다라고 알고 계셔야 되겠었죠. 자, 여기 1번에 that은 꾸며주고 있는 것이고요. 자, perform의 목적 없죠. 그래서 1번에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체크하면 되겠었죠. AI가 실제로 수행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이 되겠었죠. 자, 2번은요. 자, is의 밑줄이 그어져 있으니까 당연히 뭐의 일치다? 수의 일치 확인하면 될 거고요. 주어가 one이 되겠죠. 그럼 동사 되겠죠. 자, 중요한 특징입니다. AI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바로 that가 C가 되겠었죠. It enables machine to learn new things. 자, 바로 기계들이 자, 새로운 것들을 배우게 하는 것이 중요한 특징이죠. 뭐라기보다는 requiring programming specific to new task. 바로 새로운 과업의 구체적인 새로운 과업을 자, 프로그램을 요청하지 않는 것이 되겠었죠. 구체적인 과업에 대해서 new task에 대해서 programming specific 프로그램의 구체적성들을 필요로 한다기보다는 그렇죠. 기계 스스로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게 된다. 이게 바로 AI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자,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은 those에 밑줄이 그어져 있죠. 자, 이거 그렇다면 여러분 알다시피 이 those 문제는요. 자, that이 맞냐, those가 맞냐 문제가 되겠었죠. 그러면 3번은 뭡니까? 앞 단어의 반복을 피하기 위한 대가 those니까 이것도 수의 일치 문제가 되겠었죠. 그러면 이 that이나 those가 가리키고 있는 대명사가 가리키는 게 무엇입니까? 확인하는 게 중요하게 되겠었죠. Therefore, 따라서 the core difference, 자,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Between A and B가 되겠죠. 여기가 되겠었죠. A와 B 사이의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그러면 뭐와 뭐 사이의 차이점을 말하고 있습니까? 컴퓨터인데 미래의 컴퓨터와 자, 과거의 그것들 사이에서. 그럼 여기 those는 가리키는 뭡니까? Computers가 되겠었죠. 미래의 컴퓨터들과 과거의 컴퓨터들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자, 가리키는 게 뭡니까? Computers니까 복수죠. 그러니까 that이 아니라 those를 써야겠죠. 자, 과거의 컴퓨터와 미래의 컴퓨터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무엇입니까? 자, 미래의 컴퓨터는 네모 쳐놓으실래요? Able to run and self-improve. 자, 네모 쳐놔야 되겠었죠? Be able to run and self-improve. 즉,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진전, 향상되어질 수 있다 라는 게 바로 미래의 컴퓨터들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자, 4번 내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the near future. 자, 가까운 시기에 자, smart visual assistant. 자, 아주 스마트한, 아, virtual이죠. 가상 비서 정도 할까요? 자, 가상의 비서들, 그리고 우리 어벤져스에 나오는 자비스 같은 애들 있죠. 이런 가상 비서들은요. will know, 알 것입니다. 너에 대해서 더 많이 알 것입니다. 무엇보다? 너의 가장 친한 친구나 가족 멤버들이 그러하는 것보다. 4번은 여러분 대명사 문제라고 써놔야 되겠고요. 아, 미안, 대명사 아니라 뭡니까? 대동사라고 써야 되겠었죠. 대동사는 동사구를 대신한다 그랬었죠. 그러면 가까운 친구나 가족들이 뭐 하는 것보다 동사구 will know 아는 것보다 이 말이 되겠었죠. 그럼 know라는 일반 동사가 왔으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는 do라는 일반 동사로 바꿔야 되겠었죠. 선생님, does 아닙니까? 아니죠. 왜? family members 복수니까 가까운 친구들이나 가족 멤버들이 아는 것보다, 그렇죠. 가상의 비서나 조력자들이 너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 말이 되겠네요. 자, 마지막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석이 나름 까다롭네요. 볼게요. 자, these kinds of change. 자, 이러한 종류의 변화는요. Are exactly 보다 why가 C 자리가 되겠었죠. 이거 시험 문제 why가 맞아요? Because가 맞아요? 물어볼 수 있는데요. Why 다음에는 결과가 오고 because 다음에는 뭐가 온다?
원인이 온다 그랬습니다. 여기 다음에는 이 다음 내용이 다 결과란 말이 되겠죠. 자, 이러한 변화가, 이러한 종류의 변화가 바로 무엇입니까? 이유이대. 자, 바로 어떤 이유이냐? 중요하게 된 것이 뭐 하는 것이? 이러한 암시를 인식하는 것이, 이러한 함축적 의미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어떤 함축 의미입니까? 새로운 기술들이 우리 세상에 가지고 오는 그러한 중요한 함축성을 인식하게 되는, 인식하는 그런 중요한 결과입니다. 이 말이 되겠어요. 다시 한번. 자, 이러한 종류의 변화가 바로 무엇이다? 이러한 종류의 변화 때문에 바로 이 결과가 오는 거죠. 중요하대요. 함축성을 인식하는 것이 어떤 함축성? 새로운 결과가 가지고 올 수 있는, 우리 세계 가지고 올 수 있는 새로운 결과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함축성을 이해하는 것은, 인식하는 것에 대한 중요한 결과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5번에 to recognize 뭡니까? it이 무슨 주어가 되겠습니까? it이 가주어, 그 다음에 to 이하가 무슨 주어? 진주어. 그래서 5번은 가주어, 진주어를 묻는 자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to부정사의 명사용법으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J-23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